그러면 오늘 첫 번째 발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발제자로는 최공호 한국전통문화대학교 교수님이신데요. 최공호 선생님께서는 일찍부터 한국 근현대 공예에 관심을 가지시고 다수의 책과 논문을 발표하셨고 또 심도 있는 연구를 지속하고 계신 연구자이십니다. 마사박물관장을 역임하셨고 청주국제공예비엔날레 전시 총감독, 유엔본부 한국전통공예특별전 디렉터 등으로 활동하셨고 공예 이론과 현장에서 두루두루 활약을 해오셨습니다. 오늘은 손의 시대, 손의 문명을 주제로 발제가 진행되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그 새 집에 들어오면 늘 좋은 향기가 나잖아요. 예. 이게 좋은 냄새가 나는군요. 어, 이 좋은 향기처럼 음, 서울공예박물관도 또 비엔날레에도 올해 에, 크게 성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저는 배포된 자료를 에, 중심으로 어, 약간의 첨삭을 에, 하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목차는 음, 이렇습니다. 예. 자, 근래의 손이 문명사의 테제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손을 찾는 목소리가 곳곳에서 어, 들리고 있습니다. 근대가 폐기한 손을 다시 호출하는 연유는 단연 손을 대체한 기계의 불안정성에서 기인합니다. 인간을 무기력하게 만드는 기술 과잉의 시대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손으로 잃어버린 몸의 감각을 깨워야 한다는 절박한 인식이 저류하고 있습니다. 이 깨달음은 과학기술의 성장주의가 결국 인류를 통제불능의 파탄으로 몰아갈 것이라고 하는 불안과 함께 손을 배제한 근대 문명이 우리를 소비의 선택만 자유로운 기형 인간으로 퇴화시켰다는 성찰과 맞닿아 있습니다. 근대 문명이 제작에서 배제해버린 손이야말로 우리의 사유에 필수적이고 또 이것의 결손은 곧 우리 몸과 정신의 균형을 무너뜨린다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여기에 누군가의 착취로 생산된 물건이 우리를 행복하게 할 수 없다는 윤리적 성찰과 또 몸의 기계의 종속화를 거부하고 또 행위 주체성을 회복해서 우리 삶을 재조직한다는 희망이 결부되어 있어서 더욱 증폭되는 추세입니다. 아, 손의 작용을 건강하게 되살리려는 노력이 세계 도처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손으로 풍요로운 삶을 이끌려는 국외의 메이커 운동이라든가 국내의 제작문화운동, 그리고 탈성장이라든가 공유경제, 또 어소시에이션, 적정기술과 같은 활동이 여기에 속합니다.
무명의 청년이 문명과 절연된 숲에 들어가서 원시기술로 자생하는 모습을 비추는 유튜브 채널에 천만 명이 넘는 구독자가 몰린 것도 문명 너머의 손의 가치를 주시하는 사회 보편의 시선을 여실히 반영하고 있습니다. 손에 대한 관심은 이제 공예가나 문명 담론의 영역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제작 문화를 이끄는 현장의 실천가들을 비롯해서 리처드 세넷이라든가 매튜 크로포드, 한나 아렌트와 같은 철학자가 한 목소리로 말하는 손의 가치는 자못 의미심장합니다. 단순한 손재주의 부활을 넘어서 대안문명의 유효성까지 한껏 확장된 시선을 선보입니다. 인간의 존재나 생, 생태 환경적인 과제와 연동되는 손기술에 관한 논의가 공예의 범주를 넘어선 지는 이미 오래되었습니다. 과학이 배태한 기술 과잉의 시대에서 잃어버린 인간의 감각을 되찾으려는 노력은 여러 경로로 시도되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신흥 기술의 갈망이 커질수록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증폭되는 것은 사물의 원리를 도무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제작문화 이론가 이광석은 이를 암흑상자로 부르고 있습니다. 검은 천을 두른 상자에 손을 넣는 것처럼 무지의 뿌리를 댄 막연한 두려움입니다. 첨단 기계를 쓰는 데는 익숙할지 모르나 그것을 다룰 수 있는 능력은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과학기술에 대한 희망과 불안이 교차하는 것은 결국 손이 제작에서 배제되고 소비의 선택만 강요받는 데서 비롯합니다. 이러한 수동형 인간에 대해서 이광석은 자본주의 기술의 사물을 사료 삼아 먹고 자라 탐색과 자율의 감각을 잃은 기괴한 모습으로 진단했습니다. 손의 가치와 작용을 앞장서 일깨운 윌리엄 코퍼스웨이트도 정서적으로나 지적으로 충분히 성장하기 위해서는 손을 쓰는 기술을 발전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강조합니다. 장인이 가진 창의적 능력을 능력의 발원을 찾으려고 저, 제가 한동안 골몰했던 적이 있습니다. 학교 공부하고 거리가 먼 장인이 전통사회 문명 창달을 주도하고 또 전륜한 공예품을 만든 놀라운 능력을 설명할 방법이 마땅치 않아서입니다. 그래서 저는 가방끈의 길이와 명품은 상관이 없다, 어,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제가 솜씨의 지혜라는 말로 얼버무린 것도 이 때문이었습니다. 손의 능력에 대한 과학계의 해명으로 이 궁금증이 말끔히 해소되었습니다. 손의 놀라운 능력을 입증하는 의과학계의 증언이 줄을 잇습니다. 이에프 쇼 윌기스를 비롯한 미국 커디스 국립손센터의 전문가들이 엮은 손의 비밀, 그래서 복수의 저자들은 손이란 시각적으로 보이는 뇌의 일부다라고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손이 몸 밖에 있는, 몸 밖에 나와 있는 뇌의 일부라는 칸트의 주장, 뭐 괴테도 이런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만 칸트의 주장과 일치합니다. 손이 뇌의 통제를 받지 않고도 스스로 동작을 결정한다는 프랭크 윌슨의 주장은 이를 더욱 구체적으로 실증합니다. 인간의 손이 머리 이상으로 사물의 이치를 궁구하는 데 중요하다는 주장이 점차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뇌과학자 구보다, 구보타 기소우는 창의성은 손에서 나온다라고 단정했습니다. 리처드 세넷이 사물을 구체적으로 알기 위해서는 눈이 아닌 손이 필요하다고 말한 것도 맥락이 같습니다. 어떤 대상의 본질이나 의미를 확실히 이해한다는 뜻을 가진 한자어 파악이란 말이 있잖아요. 파악한다. 이게 사실은 손으로 물건을 움켜쥔다는 말에, 말이에요. 거기서 온 거죠. 손으로 움켜쥐는데 어떻게 내용이 파악이 된다는 거죠. 또 영어의 캐치라는 말도 이해한다는 의미로 사용된다는 점은 동서양 사이의 우연한 일치가 아닐 것입니다. 손을 사용하지 않으면 인간의 진화도 멈출지 모른다. 예, 구보타 기소의 언표는 자못 진지합니다. 그는 심지어 출입문이나 청소기, 자동차조차 손 하나 까딱 않고 작동시키는 스마트 시대일수록 진화를 멈추기 전에 칼로 연필을 깎고 컴퓨터보다는 펜으로 글을 쓰라고 조언합니다. 그가 손과 뇌가 서로의 진화를 돕는 공진화의 상생관계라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어, 손에 대한 신뢰는 고대 동아시아에서도 어, 일관되게 발견이 됩니다. 주례 고공기는 새로이 기물을 창안한 일을 성인의 반열에 올려서 추앙했으며 기술의 성인으로 불린 노반, 뭐 이거는 이제 전설적인 인물이죠. 노반을 공자와 견주어서 높게 평가했죠. 학문에 공자가 있으면 기술에는 노반이 있다, 이런 말이 이제 중국에 있죠. 대패라든가 톱, 우리가 알고 있는 일상의 도구들을 다 이 사람이 발명했고요. 심지어 우산도 노반이 발명했다고 하죠. 이분의 기록이 예, 묵자에 나오는데 그 자율주행 비행체를 개발했어요. 그래서 뭐 굉장히 먼 거리를 밤에 왔다 갔다. 연을 만들어서 나무로 만들어서 띄웠는데 삼 일간 음, 뭐 땅에 내려오지 않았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음, 이분에 대한 전설적인 기록이죠. 그래서 이제 반문농부라는 사자성어가 있는데 이게 이제 그 노반의 집 앞에서 도끼질 자랑한다, 뭐 이런 말이거든요. 이게 다른 말로 하면 이제 공자 앞에서 문자 쓴다는 말, 예, 예, 같은 말입니다. 조선 말기의 서화가 조일영은 솜씨에 대한 자부심이 남달랐습니다. 그는 김정희의 서건기 문자양이 없다는 비판을 들은 뒤에 아무리 서공기를 가졌어도 천부적인 손재주가 없다면 쓸모가 없다, 이렇게 응수를 했습니다. 뭐 세 살 차이의 사제관계라고 하죠. 추사의 천재성을 의심하는 사람이 드물겠지만 손과 기술에 대해서만큼은 주공이나 조일영의 인식에 이 두 분들이 미치지 못합니다.
변변한 도면도 없이 마치 윷놀이 말판 정도로 어, 착각할 만큼 굉장히 소략한데 이걸로 건물 하나를 지어요. 대목장이. 다른 도면이 없습니다. 나머지는 손의 경험과 머리가 조응해서 완벽하게 완성해내는 거죠. 이게 손의 능력입니다. 네. 또 밑그림 없이 직접 무늬를 새기는 장인들의 농익은 손길에 사유하는 뇌가 공존했던 셈입니다. 고대 그리스의 아낙사고라스의 손을 사용하기 때문에 인간은 가장 지능적인 동물이다 라는 논지는 손과 사유의 관계를 인식한 시점이 최근의 일이 아님을 뒷받침합니다. 미국의 유명한 시각장애인 화가 존 브램블릿이라는 화가가 있어요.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는 사람인데 너무나 흥미로운 것은 물감의 색깔도 손끝으로 구분해, 구분해서 굉장히 리얼리티하게 리얼리티를 표현해낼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손이 그냥 손이 아닌 거예요. 눈인 거죠. 뭐 그 오감이 다 여기 들어있는 거고요. 이거를 몸소 실천한 사람이에요. 그 미, 이 사람의 경험에 의하면 미세한 그 이 감각이 다르다는 거예요. 색깔마다 아, 손에 느껴지는 게. 눈을 대신해서 그를 화가로 만든 것은 손이었습니다. 손끝으로 물감의 색을 구분해서 그린 인물 묘사가 섬세하고 사실적입니다. 손작업 가운데는 즉흥으로 연주하는 재즈의 난이도가 으뜸으로 꼽힙니다. 찰나의 순간에 악보 없이 상대 음률에 반응해야 되기 때문에 손이 훈련된 대로만 뇌 지시를 따른다면 협연이 원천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즉흥적으로 이렇게 따라가야 되죠. 그래서 문명의 진보 과정에서 손의 역할은 실로 눈부십니다. 생각하는 손이 인간의 회복에 중요하다고 주장한 세넷은 만드는 일이고 생각의 과정이다 이렇게 하면서 기술자로만 여겨온 장인에 대한 편견을 정면으로 뒤집었습니다. 서구 문명은 손과 머리를 같이 연결해 쓰고 장인의식을 인정하는 고무적, 어, 인정하고 고무하는 일에 원천적으로 장애를 겪어왔다. 이게 세넷의 지적입니다. 근대 문명의 가장 근본적인 한계를 손의 배제와 결부시켜 분석한 것이죠. 손을 대신해서 기계를 선택한 결정적인 패착이 서구인이 자랑하는 문명화의 실체임을 고백한 셈입니다. 손과 머리가 분리될 때 결정적인 타격을 입는 것은 오히려 머리다라고 이제 지적한 그는 나치의 살인기술자 그리고 원폭을 발명한 과학자도 결과적으로는 손과 머리가 분리돼서 생긴 사건이다 이렇게 규정했습니다.
손의 역할이 제작을 넘어서 이성적인 판단에 개입한다고 보는 관점이 놀랍기만 합니다. 연관해서 한나 아렌트는 하늘의 신을 거부하며 시작했던 근대의 인간 해방과 세속화가 하늘 아래 모든 피조물의 모태인 지구를 거부하는 매우 치명적인 결과로 끝나게 될 가능성에 대해 우려를 표했습니다. 그는 손을 사용하기 시작한 호모 하빌리스 이후, 그러니까 간빙기가 만 이천 년 전에 시작했다고 그러죠. 이 그때부터 이제 손을 도구를 쓰기 시작한 이 호모 하빌리스 이후에 뇌의 인류의 뇌 용적이 크게 증대하다가 근대 문명과 연관된 호모 파베르에 이르러서 정점에 달했다. 뇌의 용적이 정점에 달했다 이렇게 보았죠. 다른 동물과 구별되는 인간의 고유한 특성을 말한 호모 파베르는 과학기술을 통해 다양한 도구를 개발했으나 그들이 보유한 재능으로 인해서 자연을 파괴하는 폭력적인 존재가 된 것입니다. 인간이 만든 사물로 자신의 집인 자연세계를 파괴해서 문명 종말의 위기를 초래했다는 그의 지적이 오늘날 기후위기 등으로 벼랑 끝에 몰린 범지구적 위험과 정확히 중첩됩니다. 이처럼 근대 문명과 산업화의 위험을 경고하고 그 대안으로 손의 문명과 가치를 환기한 발언이 적지 않았습니다. 두 차례의 세계대전과 문명의 이름으로 저질러진 폭력으로 점철된 이십 세기 전반의 참담한 시간은 손을 대신한 근대 물질 문명이 과연 인간을 위한 것인가를 근본적으로 되묻게 합니다. 산업화의 동력인 기계는 궁극적으로 인간의 노동과 손을 퇴출시키고 이윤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진보했습니다. 칼 마르크스는 지금까지 모든 기계적 발명이 과연 단 한 사람에게나마 하루의 노고라도 덜어주었는지 의심스럽다, 이렇게 말한 존 스튜어트 밀의 말을 빌려서 기계의 비인간화를 지적했습니다. 해체된 손과 머리를 다시 결합해야 한다는 세넷의 주장이 설득력을 갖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손이 문명의 폐해를 복구할 유효한 대안이라는 발표자의 생각도 이와 맥락을 같이 합니다. 손이 생산 주체에서 배제되면서 문명이 통제불능 상태에 빠졌고 또 인류의 공적이 되었다고 판단합니다. 인간의 삶은 지구를 구성하는 만물에 대한 존중과 배려에 기반해서 전쟁이나 도전이 아니라 자연과의 조화를 추구하는, 추구해야 한다는 윌리엄 코퍼스웨이트의 생각이 요즘에 유행하는 인문학과 뭐 포스트 휴머니즘 그리고 뭐 인류세, 안트로포세와 같은 인간 중심주의의 부작용에 대한 최근의 반성을 떠올리게 합니다.
어쩌다 우리는 불편함마저 그리워하게 되었을까? 손으로 생각하기를 쓴 매튜 크로포드의 에, 그 토로입니다. 손의 가치를 누구보다 이 사람은 곡진하게 전해, 전했습니다. 이 사람은 특이한 이력이 그 철학하는 정비사로 이름이 예, 알려져 있습니다. 이 사람은 스마트폰 하나, 어, 스마트폰으로는 작은 못 하나도 박을 수 없다라고 하는 깨달음과 손이 함께 할 때 사고도 한층 깊어진다는 것을 몸으로 경험한 그가 마침내 선망하던 엘리트 직장을 벗어나서 지역의 바이크숍을 연 이유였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굉장히 잘 나가는 싱크탱크의 소장을 하다가 지역의 오토바이 정비사를 자청해서 지금 하고 있죠. 그는 손으로 작업하는 기쁨에 대해서 잃어버린 행위 주체성의 회복이 주는 안도감이, 이, 어, 안도감이며 자존감이 채워지면서 생긴 행복감이라고 해석했습니다. 그 대상은 비단 솜씨가 뛰어난 장인만이 아니라 누구나 공감하는 보편적인 인간의 속성이라고 강조합니다. 책상 위의 지식노동자보다 몸의 감각을 사용해야 창의성도 증폭된다는 주장입니다. 특히 그는 손과 머리가 함께 작동할 때 사고가 훨씬 활발해지는 것을 몸소 경험했다라고 말합니다. 기름 묻은 손으로 체득한 소중한 사유의 결실입니다. 십수년 전에 만난 일본 어, 제가 굉장히 그, 어, 절친한 일본 여성학자 한 사람이 갑자기 한국에 와서 다른 일을 보면서 저를 만났는데 전혀 관계가 없는 대장장이 기술을, 어, 제철 기술을 지금 배우고 있다. 취미로. 어, 그 얘기를 해서 깜짝 놀란 적이 있습니다. 더 놀란 것은 자신만이 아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음, 그렇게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뭐 매튜 크로포드라든가 일본 학자의 경험에 비춰보면 공예의 사회적 역할은 특별한 능력을 지닌 소, 소수 전문가뿐 아니라 모두의 삶에서 손의 기능이 생성되도록 도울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합니다. 기계가 노동해방과 신체의 자유를 부여했다는 주장도 어, 많습니다. 그러나 뒤집어, 뒤집어 보면 그건 허상에 가깝습니다. 창의적인 제작 활동은 제거되고 소위 플랫폼 노동이라고 요즘 얘기하는 뭐 그 라이더들이 막 배달하는 이런 질 나쁜 노동만 잔뜩 양산했다는 거죠. 또 기계가 부여한 자유라고 하는 것도 쇼핑을 위한 자유에 불과하다. 귀결, 귀결된다. 이렇게 보면 아이, 아우슈비츠 가보셨겠지만 입구에 이렇게 노역장 입구에 이렇게 아치형으로 어, 돼 있는 거기에 이렇게 노동이 저희 어, 우리 너희를 어, 자유케 하리라. 어. 이 슬로건과 뭐가 다를까? 어, 이런 생각을 잠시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 기계를 위해서 기계를 개발하면서 자유를 부여하겠다라고 하는 명분이 말이죠. 국외에서 일고 있는 최근의 메이커 운동과 국내의 제작, 제작문화 운동은 손으로 인류사의 과제를 해결하는 구체적 실천으로서 각별히 주목됩니다. 제작문화는 공예품을 만드는 일을 넘어서 지속가능한 사회에 도움이 될 모든 사물을 재구성하고 고쳐서 오래 쓸 방법을 함께 모색합니다. 이 활동을 통해서 근대 문명의 폭력으로 기형이 된 신체의 불균형과 잃어버린 창의적 감각을 일깨우는 것입니다. 이들은 손을 쓰는 제작 활동을 통해 공생, 공락, 탈성장을 지향하면서 궁극적으로는 기계와 인간의 공존을 위한 기술과 몸의 앙상블이라는 문명의 지혜를 찾습니다. 국내 그 디아이와이, 뭐 목공 기술을 배우는 사람 또는 도시농업에 종사하는 사람들 수가 굉장히 늘고 있죠. 어, 한편 뉴욕의 그 아파트 옥상에서는요, 어, 거기서 농사를 짓고 또 닭을 직접 치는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늘고 있다고 하는 그런 얘기를 직접 어, 그 책에서 읽은 적이 있습니다. 음, 그 이유가 무엇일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게 됩니다. 손과 연관된 지구촌의 의제가 이러할진대 솜씨가 핵심인 공예가 중대한 시대의 고뇌 앞에서 수수방관할 수는 없는 일이 아니겠냐 생각합니다. 창작이라는 좁은 개념을 제작으로 넓혀서 다변, 다변화하고 기능을 기술로 또 작품의 기물, 기물을 포함하는 것에 머물지 않고 중도에 버려진 사물의 유지와 수리, 수리의 영역까지 크게 확장하는 시도가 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암흑상자의 손 넣기처럼 사실은 두려움은 용기를 내어서 실행하는 순간에 사라지게 마련입니다. 그리고 문화는 바라보는 데서 더 바람직하기로는 몸소 참여하고 실천하는 쪽으로 확장되는 것이 이 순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프로 선수 경기 아무리 봐도 내 근육 하나 생기는 거 없거든요. 내 건강은 내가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엘리트 체육하고 생활체육이 같이 있어야죠. 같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공예가들의 그 빼어난 솜씨를 관, 관람하라고만 얘기하는 거는 공예에 너무 비극이에요. 제가 보기에. 음, 넓혀야 됩니다. 당분간 지속될 문명사적 의제 하나는 기계 부품으로 전락한 인간의 몸에 생각하는 손을 복원하는 일이 될 듯합니다. 따라서 제작은 재료의 종류가 아니라 인간과 사물, 인간과 인간의 상호 공존과 공생의 가치를 지향하기에 현재의 공예보다 폭이 훨씬 더 어, 넓습니다.
다시 공예의 자리에서 어, 돌이켜보겠습니다. 제작문화 담론을 접하면서 안타까운 점은 그 손의 문화를, 문화를 이야기하면서 공예 얘기는 없어요. 거기에 마땅히 공예가 중심이 돼야 아, 상식적으로 맞는 건데 공예가 거론되지 않고 있다. 이게 뭘 의미하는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모더니즘의 이분법이 공예를 산업과 예술로 분절해서 기형화했다면 탈근대의 성찰을 통해서 공예의 본디 형질을 복원하는 것이 마땅한 우리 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공예 담당층은 제작문화가 내미는 손길을 애써 외면하는 모양새입니다. 공예는 미술 이외에 다른 선택이 없다고 여기는 듯합니다. 미술임을 부정하거나 그만두라는 말이 절대 아닙니다. 외연을 확장하자는 제안입니다. 공예가 시대의 화두가 된 것이 얼마만일까요? 공예의 활로를 열고 사회적 지지 기반을 형성할 기회가 그리 흔히 오지 않습니다. 공예 바깥의 제작문화 운동이 공예 내부를 향해서 공예다운 소임을 하라고 일깨우는 형국입니다. 손을 쓰는 일에 가장 익숙한 존재가 바로 장인이고 공예가입니다. 솜씨 있는 사람은 그것으로 특별한 일을 꿈꾸기 마련이지만 그 특별함이 예술가의 길만은 아닐 것입니다. 행위 주체성의 회복을 통해서 우리 몸의 감각을 되살리고 거기서 얻은 결실을 나누어 이웃과 공생하는 기쁨은 개인의 예술적 성취가 주는 정도를 훌쩍 넘어설 것입니다. 공예가 미술에 속한 기간은 문화와 문명을 아울러온 세기에 비하면 찰나에 불과합니다. 공예의 본디 속성은 달라지지 않았으며 오히려 지금 문명사적 책무가 더 증폭되는 느낌입니다. 시대적 과제를 읽는 데 실패하면 예술도 생명을 이어가기 어렵습니다. 공예의 사회적 소임에 대한 제 생각은 기술철학자나 제작문화운동가들과 결이 크게 어긋나지 않습니다. 공예의 지위를 미술의 변방에 묶어두려는 관성은 문명사의 과제를 외면하거나 또 근대가 분절한 이분법에 무기력하게 함몰되는 게 아닐까 이런 걱정이 듭니다. 제작문화운동이 공예의 곁에 친절히 다가와 흔들어 깨워주지를 않을 것입니다. 공예의 변화는 공적 소임에 대한 내적 성찰이 선결되어야 첫걸음을 뗄 수 있습니다. 시대를 읽는 좋은 공예가는 기물 하나를 잘 만드는 데 그치지 않고 인간의 삶 전체를 통찰하는 능력을 갖춰야 할 것입니다.
기술의 쓰나미가 인류의 존재 불안을 키우는 시대에 공예가 이 땅에 존재하는 참다운 이유를 깊이 함께 생각해 보기를 요청드립니다. 공예 담론은 심오한 사변이 아니라 일상의 평범이고 상식이며 소요유가 아니라 몸을 써서 깨우치는 진실한 체득입니다. 손의 문명을 선, 어, 실천할 때는 반문명이나 기술 낭만주의에 매몰되지 않도록 경계해야 됩니다. 모든 기계를 다 없애자든가 뭐 이런 어, 극단적인 거는 익스트림은 뭐 어떤 경우에도 어, 옳은 선택은 아닙니다. 빛이 강하면 그늘도 짙은 법이듯이 근대 문명은 긍정과 부정의 두 얼굴을 지녔습니다. 지난 문명의 시계를 되돌릴 수 없다면 기계와 공존할 방법을 찾는 것도 지혜가 되겠습니다. 가능한 일상 기물을 만들어 대를 물려 쓰고 사물을 뜯어보고 고쳐 쓰는 행위를 통해서 잃어버린 몸 감각의 퇴화를 유보하고 환경을 보듬어서 상생과 공존의 삶을 모색하는 것입니다. 숙련된 기술을 활용한 노동이 윤택한 생활을 누릴 수 있는 극소수의 확실한 진로가 되고 있다. 이천육 년에 월스트리트저널이 제작문화의 비전을 말한 대목입니다. 손으로 하는 직업이 앞으로 각광받을 거다. 어. 이 일은 취미가 아니라 버젓이 생계를 잇는 건강한 직업을 지향합니다. 남다른 손의 감각을 가진 공예가의 사회적 역할이 어느 때보다 필요한 이유입니다. 미술을 넘어서 문화와 문명의 강역을 종횡무진 가로지를 기회가 비로소 주어졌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미술이라고 하는 우리 안에 갇힌 코끼리를 대자연에 풀어줘야 됩니다. 예, 풀어줘야 됩니다. 예. 공예가 문명의 중심에 호출된 지가 거의 한 세기만입니다. 근대기에 서양 문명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서양의 기술이나 근대 기술을 공예라는 용어로 치환시켜서 계속해서 공예가 시대의 소명이라고 막 부르짖었죠. 근대기. 그 이후에 물론 이제 같은 얘기는 아닙니다만 그 이후에 한 세기만입니다. 시대의 부름을 외면하지 않는다면 나와 이웃을 위한 공예가의 소임은 앞으로 더욱 확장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아, 최공호 선생님의 그 좋은 말씀, 좋은 원고, 좋은 강연이었습니다. 선생님께서 이제 얘기하셨던 핵심들이 이제 결국 어, 인간을 무력화하는 이 지금 기술 과잉의 시대에 대응하기 위해서 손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잃어버 손을 다시 생각하고 회귀하고 잃어버린 몸의 감각을 깨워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깊은 말씀에 공감이 되고요. 지금이야말로 이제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 중에 지금이야말로 이제 손의 감각을 가진 공예의 사회적 역할이 중요한 시대다. 이런 시대에 맞춰서 이제 조금 더 환경과 이 감각이라고 하는 부분을 일깨워서 공생할 수 있는 방법들을 좀 고민해 봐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메시지였던 걸로 이해됩니다.